예, 안녕하세요. 한양풍경 제6강 춘성유기로는 제4회가 되겠습니다. 자, 고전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의 대표를 맡고 있는 오정윤이고요. 현재 미래학교 고전학당을 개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래학교는 현재 3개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고요. 4개의 주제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춘성유기는 발해고를 쓴 유득공의 짧은 산문인데 이 짧은 산문 안에 정말 많은 한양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제1강부터 5강까지 진행했고 오늘이 이제 제6강인데 이 춘성유기는 해풍 유득공의 시문집인 영제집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영제집은 15권 사책으로 된 시문집인데 이 영제집의 제15권에 춘성유기가 담겨 있고요. 이 영제집에는 우리나라 역대 왕조의 도읍지를 시로 읊은 21도 회고시가 있고 열하 그 중국 청나라에 갔다 와서 쓴 열하 기행에 대한 시 43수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예. 자, 영제집에 담겨 있는 춘성유기는 총 5면으로 된 아주 짧은 시문집이고요. 이 춘성유기는 봄날 도성을 거닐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답사를 동행했던 사람은 스승인 연암 박지원과 동무인 청장관 이덕무. 이덕무는 5강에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요. 유튜브 채널 이 한양 답사, 한양 요 풍경 읊은 제5강을 들으시면 이덕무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제, 유득공 이 세 명이 답사에 떠났고 아마 길잡이로 윤생이라고 하는 아마 윤씨성을 가진 학생 정도로 보고 있는데 윤생이 동행을 했고 그리고 그 춘성유에 등장하는 4일 기간 동안에 한 명의 동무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관제라는 당훈을 가진 서상수, 서화 골동품 감식가고요. 그리고 직접 출연한 사람은 아니지만 4일째 경복궁 뒤에 이제 그 호음 정사룡의 현판이 걸려있는, 그래서 정사룡이 등장을 합니다. 자, 요 정도로 해서 춘성유기를 등장인물은 마무리가 되고 춘성유기는 4일간의 기록입니다. 첫날은 삼청동, 삼청동천, 그다음에 창문석교, 삼청전 예터, 그리고 2일차에는 남산에 올라가서 서울을 이렇게 둘러봤던 그런 풍경을 시로 남겼고요. 3일차는 오늘날 서대문으로 넘어가는 경희궁 약 북편에 있습니다. 북편에 있는 봉상시에 가서 오늘날 동대문 방향을 보고 산문에 남겼고요. 제6강부터는 이제 4일째 기록입니다. 아마 이 4일차 기록이 가장 중요한 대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4일차에 있는 기록 가운데 우리가 현장에서 오늘날 볼 수 있는 것이 영제교 천록, 근정전 석견, 간의대와 품계석, 그다음에 경회루 석주 등입니다. 자, 이제 춘성유기 제6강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4일째 이제 경복궁 정문인 광화문을 지나면 바로 이제 영제교를 만나게 됩니다. 거기부터 이제 경복궁의 옛 모습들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록을 보면 또 다음 날이니까 3월 3일, 4일, 5일, 6일, 그래서 4일째, 나흘째죠. 나흘차에 이제 경복고궁에 들어갔다. 궁의 남쪽 남문 안쪽에 다리가 있고 다리의 동쪽에는 돌로 만든 철록 2좌, 서쪽에는 1좌가 있다. 비늘과 갈기가 꿈틀거리듯 아주 뚜렷하게 잘 새겨져 있다. 사구 1절이고 계속해서 남별궁 뒤뜰에 등짝이 뚫린 철록과 매우 닮았다. 그러니까 지금 영제교에서 보는 철록이 남별궁에 있는 철록과 닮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다리 서쪽에 한 마리를 옮겨 놓은 것이 틀림없는데 증명할 만한 것은 없다. 그러니까 지금 다리 서쪽에 한 마리가 지금 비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비어 있는 그 철록이 혹시 남별궁에 있는 철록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복 고궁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자가 까닥고자를 쓰지 않고 옛 고자를 쓰는 것은 이미 이곳이 폐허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겸재 정선의 경복궁이나 여기 보이는 청구도에 봐도 현재 경회루는 표시가 돼 있지만 근정전은 표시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터만 남고 잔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없다는 뜻을 여기서 우리가 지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이 도성도라든지 조선 8도 고금 총람도에도 역시 빈칸으로 우리 경복궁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한번 볼까요? 자, 고산자 김정호의 청구도를 이제 우리 심전 안중식이 1915년에 백악산의 봄날의 밝은 모습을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에도 우리가 봐도 아직 예, 여기 뒤에 보면 이 지금 경복궁의 근정전이 보이죠? 예, 광화문을 보이고 이곳은 1915년에 이미 경복궁이 복원됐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궁의 남쪽 남문 안쪽에 다리가 있다. 그러니까 이 다리는 이제 영제교가 되겠습니다. 1900년도 초에 사진 도판에도 영제교가 뚜렷하게 이제 보이고 있고 여기 법수들이 보입니다. 양쪽으로. 그리고 여기 이 경복궁 전경을 그린 그림에도 바로 영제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영제교 아래로 흐르는 물은 오늘날 북악에서 흐르는 대은암천입니다. 그래서 대은암천이 지금 경복궁 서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대은암천이 이렇게 근정전 앞으로 지나서 오늘날 동쪽에 있는 삼청동천으로 합수를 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겸재 정선에 대은암도가 있는데 그 대은암도에 보면 현재 그 여기 보이는 대은암의 아래쪽으로 시냇물이 졸졸졸 흘러 보이죠. 그래서 바로 이 물이 경복궁 안쪽으로 가서 경회로 연지까지 도착을 해서 다시 남쪽으로 흘러서 영제교 밑으로 흘러서 오늘날 삼청동천에 합수하는 바로 이 냇물이 대은암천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 지도에도 이렇게 대은암과 그리고 이 경복궁 서쪽에 냇물이 하나 흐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금방 대은암천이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대은암천에 요 서쪽이 아니라 제가 좀 약간 북쪽에서 요 안으로 흐르고 지금 서쪽에 있는 요건 백운동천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백운동천과 대은암천이 있는데 대은암천은 경복궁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지도에도 바로 대은암천이 아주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은암천을 보면 경복궁 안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은암이라고 하는 유래는 백악산에 큰 바위가 있는데 숲에 가려져서 보일 듯 말 듯하다. 그래서 대은암이라고 했고요. 여기에는 우리 그 연산군 그다음에 명종 이 시기 아주 중종 시기에 있었던 남곤의 기록에도 바로 이곳에 대은암천에 남곤이 집이었다는 걸 금방 우리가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제교는 말 그대로 금천교의 다른 이름이 되겠습니다. 원래 궁궐의 남쪽에는 금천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경복궁에서만 영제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01년도 근정전 보수할 때도 여기 바로 이 사진 도판에도 영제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면 이렇게 됐죠. 궁의 남문 안쪽에 다리가 있고 다리의 동쪽에는 철록 두 자가 있고 서쪽에는 한 좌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한 좌가 있는데 그 한 좌가 지금 남별궁에 있는 거죠. 한 개는 지금 서쪽에 있고 이렇게. 자, 2020년도 이제 영제교에는 이제 양쪽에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남별궁에 있던 것이 이제 경복궁으로 오는데 이때 당시 유득공이 볼 때는 동쪽에는 두 개가 다 있었고, 그다음에 서쪽에는 하나가 비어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등짝이 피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등짝이. 예, 등짝이. 예, 경복궁 영건기를 보면 등짝이 펴졌는데 그 등짝이 있는 것이 남별궁에서 이제 경복궁을 복원하면서 다시 돌아오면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동쪽에 가 있어요. 그 이유는 잘 누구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득공이 갔을 때는 서쪽이 하나가 비었고 그것이 비어있는 자리에는 남별궁에 있는 철록이 이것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경복궁을 중건한 후에 다시 돌아온 그 등짝이 패인 철록은 현재 동쪽에 있습니다. 원래 서쪽에 가야 되겠죠. 아무튼 동쪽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뒤에 확인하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도판에 보면 이 서쪽에 두 자가 다 들어와 있죠. 두 자가 다 들어와 있고 이제 저쪽 동쪽에 바로 등패인 철록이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에 있던 철록을 이쪽 서쪽으로 옮기고 남별궁에 있었던 철록을 지금의 동쪽으로 옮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영제교의 서수에 관한 기록에 의하면 유득공은 철록이라고 했거든요. 분명히. 자, 그런데 왜 서쪽에 있는 그 서수가 왜 동쪽으로 갔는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면 경복궁 영건기에 보면 1868년에 금천구의 어류를 높여 가운데 길을 돋보이게 하였는데 이때 등인 폐하에 다른 도들을 다듬어 맞췄다. 여기 다듬어 맞췄죠? 맞췄다고 하는데 현재 동남쪽에 자리 잡은 서수에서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예. 왜냐면 이제 경복궁 영건기의 다른 기록에 왜 등짝을 폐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서쪽에 있어야 되는데 뭐 동쪽에 가 있습니다. 현재.
자, 경복궁 영건일기에 보면 남별궁에 있던 폐하석을 가져와서 다시 금천교 서쪽 우변 석축 위에 본래 자리에 두었다. 분명히 동쪽에 서쪽에 두었다 그랬어요. 왜냐면 거기서 어차피 비어 있으니까. 자, 그런데 보세요. 세속에서 전하기를 평양위 조대림이 폐하석 하나를 자기 집의 북쪽 섬돌 소나무 아래에 옮겨두었다. 조대림이 다시 법의 심판을 받자 그의 집을 빈관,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만든 후에 청나라 사신이 아, 이 폐하석은 참 신령스럽구나 하여 그 등에 구멍을 뚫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구멍이 없는 거죠. 구멍을 뚫어 흙을 메웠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경복궁 중건을 할 때 분명히 서쪽에다 놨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동쪽에 있다. 하여튼 예. 폐하석의 등 쪽에 패어진 돌을 다듬어 복원했고 나머지는 석면을 다듬었다. 그러니까 원래는 서쪽에 있어야 되는데 동쪽으로 지금 가 있어요. 예, 그건 아마 일본 제국주의가 여기 이제 그 경복궁을 총독부 건물을 만들면서 폐허를 만든 후에 다시 복원을 할 때 아마 서쪽에 있던 등패인 폐하가 아마 동쪽으로 지금 옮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이 유득공은 천록이라고 했는데 경복궁 영건일계는 분명히 폐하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폐하. 예, 이 폐하라는 말은 팔하라도 읽고요. 폐하라도 읽으니까 뭐 어떤 걸 읽든 예, 옛날 이런 어려운 한자들은 예, 독음이 서로 다르거든요. 자, 그런데 이 폐하는 용의 아홉 아들 가운데 하나로 알려졌는데 용의 모습을 기록한 가장 완전한 경전이 용경이라는 것입니다. 그 용경에 보면 이 용의 아홉 아들에 대한 모습들이 다 기록됐는데 여덟 번째 폐하 호부중이라. 그래서 폐하는 무거운 것을 짊어지는 것을 좋아한다. 그리고 다른 말로는 폐하 또는 팔하라고 한다. 분명히 폐하와 팔하는 무거운 걸 짊어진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비석을 짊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는 비희라고 하는데 다른 여러 그 문집에는 그러니까 비희, 폐하, 그다음에 팔하, 팔하라고 불러도 된다니까 이런 것들은 뭔가 무거운 걸 짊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리에 있는 그 서수는 폐하가 아닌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뭐냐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석교에는 공복이라고 하는 용의 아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 다 보면 물을 보고 있잖아요. 또는 호수 같은데 금방 알죠. 특히 이 세 번째 있는 그 폐하는 공복은 우리 영재교에 있는 철록과 무지유사하게 닮았죠. 물길을 바라보는 모습이. 그래서 승암집에 보면 공복은 성격이 물을 좋아한다. 그래서 다리에 기둥에 둔다. 분명히 승암집에 의하면 이건 공복이 되겠죠. 철록이 아니라 공복. 자, 그러면 도대체 이것은 철록인가 폐하인가 공복인가, 이것도 명확하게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유득공은 춘성일기에서 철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유득공의 개인적인 견해이고, 경복궁 영경일기에는 여기 보다시피 여덟 팔자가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마자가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나눠서 팔하라고 부르든가 아니면 벌레충자를 넣으면 폐하 이렇게 부릅니다. 폐하든 팔하든 경복궁 영건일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양신의 승암집에 보면 공복이 있어요. 공복. 그래서 공복은 고대 신화전설 속에 있는 용의 아홉 아들 중에 하나이고 물을 좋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러면 과연 이게 왜 이렇게 공복이 폐하가 되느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 공복을 옮기는 과정에서 여기 사사로사자 또는 마른 모자 했던 이 글자가 빠지고 그래서 여덟 팔자만 남은 거죠. 그 다음에 이 복자는 여름 하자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필사 과정에서 공복이 팔하로 옮겨졌고 이 팔하의 발음이 폐하고 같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마 경복궁 영건일기는 이것을 폐하라고 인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철록이냐 폐하냐 공복이냐 했을 때 유득공의 춘성일기는 철록, 경복궁 영건일기는 폐하, 그리고 용생구자에 합당한 것은 승암집의 공복이다. 그래서 아마 공복으로 하는 것이 맞을 거예요. 공복. 그런데 기록상으로는 폐하, 그리고 유득공은 이걸 철록이라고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록인가 폐하인가 공복이다 할 때는 아마 공복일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별궁은 현재 조선호텔이 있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환구단이 있는 곳이죠. 그 환구단의 단을 천단을 없애고 여기다가 일본인들이 철도 호텔을 세웠고 이것이 오늘날 조선호텔로 바뀌었는데 바로 이 자리에 그 철록의 한 좌가 있었다. 이렇게 본 거죠. 유득공은. 자, 그래서 이 철록이 현재 경복궁 영제교 서쪽으로 왔는데 중건을 할 때. 근데 지금은 어쩐 일인지 동쪽에 있다. 예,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이 영제교 천록에 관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쪽에 있었던 천록이 왜 동쪽에 가 있는가. 두 번째로는 천록인가 폐하인가 공복인가. 예, 그래서 이 부분만 유추하면 되는데 아마 1900년대 후반에 1970년 80년부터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서쪽에 경복궁 중건을 할 때 옮겨놓은 서쪽의 천록을 어느 순간에 지금 동쪽으로 가 있지 않았을까. 이 정도로 추리를 하고 이 부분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구절은 사구 2절입니다. 사구 2절은 도교 이북, 다리를 건너 북쪽으로 갔다. 그러면 여기가 근정전 옛터이다. 그곳의 섬돌은 3단계 등급으로 돼 있고 섬돌의 동서 모퉁이에는 석견 암수가 있다. 그리고 암컷은 자식을 새끼를 안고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신승무학이 남쪽 오랑캐 남구를 오며 패, 지슬하는 겁니다. 지질패 남구, 남쪽 오랑캐는 외구가 되겠죠. 남쪽 오랑캐를 보면 지슬하고 만든 것이다. 개가 늙으면, 그러니까 개가 늙으면 새끼가 그 뒤를 잇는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남쪽 오랑캐를 보면 지슬하고 석견을 만들고 그 새끼를 만들어서 이것이 유구하게 전승되라. 그런데 임진난에 전쟁을 비켜가지 못하였으니 석견의 죄라고 할 수 있을까? 전해오는 얘기는 믿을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유득공은 해학적으로 이걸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근정전 예터인데 청구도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폐허라는 것을 우리가 요 그림을 통해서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등급의 섬돌이라는 것은 계단이 3개라는 뜻이 아니고 계단이 2개여 가지고 그 섬돌의 면이, 바닥면이 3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품계석에 있는 바닥면, 그 다음에 1층 계단을 올리면 1층면, 2층 계단을 올리면 2층면, 그래서 총 3등급의 섬돌이 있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근정전 3패라고 제가 했고, 근정전 서쪽 남쪽 모퉁이에 있는 석견암도 동쪽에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래된 것이라서 100년이 넘은 거라 이것은 이제 수장고로 들어가 있고 새로 조각해서 아주 지금 이렇게 바로 봐도 새로운 조각이라고 한눈에 볼 수 있는 암수가 지금 새로 놓여져 있습니다. 암수가 있고, 그 암수에 암컷의 왼쪽 배에는 새끼 한 마리가 붙어 있죠. 그래서 암컷이 새끼를 안고 있다. 그래서 무학은 개가 늙으면 그 새끼가 그 뒤를 이어서 남쪽 오랑캐가 쳐들어오면 짖으라고 이렇게 이걸 표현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학대사는 이렇게 예전에 96년도에 만든 사극 용의 눈물에도 이렇게 무학이 나왔는데 아무튼 양조 회암사에 가면 무학대사의 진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무학대사는 태조 이성계를 도와서 오늘날 한양천도를 하는데 정도전과 함께 가장 많은 공을 들였던 인물 중에 한 명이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나고 마지막으로 근정전 이석이라고 있습니다. 이무기 모양을 한 석상인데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단 좌우에 이무기가 새겨진 이석 위에는 작은 웅덩이가 있다. 그죠? 이석과 소와라고 합니다. 작은 웅덩이. 근래에 내가 송나라 역사서인 송사를 읽었는데 그것이 좌우에 시립해 있는 사관이 늘 쓰던 벼룻돌 연못이란 것을 알았다. 그러니까 어디 거기 양쪽 계단에 이석이 있으니까 그 이석의 등짝에 이렇게 뭐 구멍이 파 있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물이 채워졌다는 거죠. 이것은 붓으로 그때그때 바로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먹물을 아주 진하게 갈은 후에 거기다가 이렇게 붓으로 그 먹물을 묻힌 후에 그 물을 살짝 묻혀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활용했던 연못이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득공은. 자, 그런데 현재 근정전 좌우에는 이석이 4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것을 다 새로 갈았거든요. 그래서 그 등짝에 가면 현재 이 등짝에 이런 구멍이 없습니다. 네, 등짝에. 그래서 이것이 아닐까 해서 이제 등짝이로 하니까 등짝이면 여기 양쪽에 이석이 있죠. 좌우 계단에 이석이 4개 또. 그래서 이것일까 하는데 이것도 없어요. 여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유득공은 그때 당시에 4개의 이석을 보고 그 등짝을 봤다고 하는데 없으면 이것은 아마 경복궁 중건을 하면서 새로 조각을 해서 넣었기 때문에 아마 등짝이 패인 것을 잘못된 것으로 파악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는 양쪽 계단에 있는 서수 2개와 그 다음에 계단 안쪽에 있는 4개의 이 서수 등짝에는 웅덩이가 패여 있는 게 없다 정도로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고 송사는 송나라 역사를 편찬한 건데 원나라 때 승상 탈탈이 편찬했습니다. 그래서 원나라 말기에 이 탈탈이 요나라, 금나라, 송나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요나라, 금나라, 송나라의 영토를 다 몽골족이 차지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 3대 왕조의 역사를 썼는데 이 탈탈이라는 사람이 원나라 말기에 위대한 개혁가였거든요. 그래서 원나라가 망하기 한 10여 년도 안 돼서 그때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엄청나게 유명한 개혁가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개혁가를 우리가 사극에서 한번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디냐면 바로 기황후에서 기황후의 라이벌로 백안과 탈탈이 나옵니다. 백안과 탈탈은 큰아버지와 조카 사이입니다. 그런데 백안이 죽고 나서 탈탈이 이제 승상이 돼서 이 권신이었던 백부의 정책을 전부 다 개혁을 해서 원나라를 새로운 나라로 바꾸려고 노력했지만 결국에는 권신들의 음모로 유배당한 후에 결국에는 죽게 되는데, 아무튼 이때 기황후를 도와주는 인물로서 처음에는 대립각을 세우다가 도와주는 인물로서 바로 이 탈탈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극에서도 이러한 인물, 그런데 이제 사극을 쓴 사람들은 그런 깊은 내용은 없고 단지 정치적인 관점으로만 비교해서 탈탈이라는 한 인물의 깊이를 안타깝게 조명하지 못한 점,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도 되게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경복궁 경복궁 그 춘성 일기에서 그 송사를 생각하면서 탈탈도 언급할 수 있는, 저는 이것이 인문학의 힘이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사구 거의 끝나는데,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이 사관이 쓰는 벼루라고 했으니까 도대체 사관은 뭐냐? 여기 창덕궁에 가면 그 사관이 근무하는 예문관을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관은 기본적으로 예문관에 있는 봉교, 대교, 검열. 그래서 봉교가 2인, 대교가 2인, 그리고 검열이 4인. 그래서 정칠품, 정팔품, 정구품. 그래서 총 8인이 가장 기본적인 사관이고, 그 다음에 승정원의 정팔품 주서를 맡고 있는 2명. 그래서 이 기본 인원은 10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춘추관, 뭐 사고라든지 이런 것을 관리하는 사람을 춘추관이라고 하죠. 춘추관은 독립된 관원이 없고 다른 관청에 근무하는 사람이 겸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겸직을 한 사람이 약 10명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별직이죠. 예. 그러니까 사관으로서 계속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이제 사초로 쓰거나 왕조 실록을 쓸 때 참여하는 인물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늘 실시적인 상황에서의 사관은 아니고 늘 임금 곁에서 시립하면서 역사 사초를 기록한 사람은 예문관의 8명과 승정원의 2명 해서 10명이다. 이 정도로 하면 조선시대 사관, 그래서 이 사관에 의해서 세계 기록유산인 조선왕조실록이 등장하고 우리가 그걸 현재 볼 수 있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춘성일기 제 네 번째, 그리고 전체 한양풍경으로는 총 6강. 그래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